자, 모든 양수에 대하여, 모든 양수가 될 수밖에 없죠. 왜냐면 진수 조건이기 때문에. 자, 그리고요. 자, 로그 3분의 1의 x를 t로 치환해 보겠습니다. 자, 그럼 얘를 t로 치환하면은 얘 그림을 그려보면 여기가 x축이고요. 여기가 t축인데요. 감소함수 이렇게 그려지는데 양수 x에 대해서 t가 위에도 있고 밑에도 있으니까 t는 실수 전체입니다. T는 실수 전체가 되겠습니다. 실수 전체죠. 그래서 얘는 t제곱 마이너스 6t 플러스 3 로그 3분의 1 k가 0보다 크다. 이거를 만족시키면 돼요. 항상 만족하면 돼요. 2차 함수죠. 자, 그리고요. K는 일단은 진수 조건 때문에 x는 0보다 큰 거 맞고 k는 0보다 커야 됩니다. 일단 k는 0보다 크고 얘가 이제 2차 함수잖아요. 아래로 볼록인 2차 함수가 0보다 커야 되니까 x축보다 위에 있어야 돼요. 이렇게 있어야 돼요. 그렇다는 것은 판별식이 어떻게 돼요? x축과 안 만나니까 판별식이 0보다 작아야 되겠죠. 근이 없어야 되겠죠. 자, 그래서 짝수입니다. 2로 나눠서 제곱, 마이너스 3의 제곱 9, b-제곱 마이너스 ac, 요거 마이너스 ac, 마이너스 3 로그 3분의 1 k가 판별식이 어떻게 됩니까? 판별식이 0보다 작다. 자, 9 바뀌어서 로그 3분의 1 k 3, 3으로 나눠주면 3 로그 3분의 1 k. 자, k는 부등방향 바뀌면서 3분의 1의 3승이니까 27분의 1이 되겠죠. 자, 그래서 k는 일단 누구보다 크다? 0보다 커야 되고 누구보다 작다? 27분의 1보다 작다가 되겠죠.